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렴한 GV80 찾으셨던 대표님들께 딱 적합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GV80 좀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중고 가격 또한 정말 만만치 않게 비싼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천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GV80 가져왔습니다. 저렴한 GV80 알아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완전 깡통 옵션 하나도 없는 차량이거나 또 너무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너무 많아서 좀 사기 부담되거나 그런 차량들이 좀 많습니다. 색상 조합부터 또 옵션 상태까지 너무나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오늘 차량 꼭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신 대표님들을 위해서 빠르게 차량 스펙 먼저 확인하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 번호는 이일이 누에 육팔공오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80 삼 점 영 디젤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된 이십 년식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으로 경미한 사고 감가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센스 있고 또 너무나 세련된 색상인 이 카디프그린 색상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예쁜 색상 조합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 정말 넉넉하게 들어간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은 전자식 사륜 들어가 있습니다. 눈이나 빗길에 정말 강력한 상시 사륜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착좌감 끝내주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 그리고 리얼 우드로서 보는 이로 하여금 최고급 럭셔리카의 정수를 느끼게 해주는 옵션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육백삼십만 원 상당의 popular 옵션으로 거의 모든 옵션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방 주시하면서 각종 주행 정보들 확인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주차 시에는 너무나 편리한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GV80 깡통과 또 옵션이 들어간 차량을 구분짓는 전자계기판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전면에는 아이에프에스 지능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지대 없이 확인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급 옵션인 뒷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거기다가 전동 시트까지 들어간 정말 특특특 옵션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좁은 주차장에서 낑낑거리면서 승하차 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 차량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투 옵션과 빌트인 캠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대표님들 타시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완벽한 옵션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 영상으로 자세한 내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의 관리 상태는 정말 A급을 주고 싶습니다. 키로수와 연식 대비해서 너무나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의 색상은 너무나 감성적인 카디프 그린 색상으로서 싱그러운 그린의 색감이 너무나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실내 베이지 시트와도 너무나 찰떡처럼 잘 어울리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큼직한 그릴부가 오늘 지브이팔십의 정체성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중고차 보실 때 놓치기 쉬운 하단 부분까지 쓸림이나 까짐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전면에는 아이에프에스 지능형 헤드램프로 야간의 조향 각도와 하이 빔 보조 등 주행상황별로 알아서 비추어지는 기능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콕 찌그러짐 도장 까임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하단부까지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gv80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고요. 마찬가지로 사이드 스텝 부분까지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보겠습니다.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매력적인 후면부가 너무나 인상적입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리어 램프로 오늘 지브이팔십만의 멋을 한껏 뽐내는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후면부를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자동으로 열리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널찍한 트렁크 공간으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의 특징 또한 잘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휠 및 타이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십구 인치보다 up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큼직한 휠을 가지고 있고요. 이십이 인치보다 주행하실 때 정숙성과 연비 상승의 효과를 누려보실 수 있는 휠입니다. 또 타이어 교환하실 때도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경제성과 멋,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휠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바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바퀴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서 약 이만 킬로미터에서 삼만 킬로미터는 넉넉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타이어 tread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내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 내장재와 최고급 나파 가죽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시원하고 밝은 색상의 바닐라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어서 너무너무 예쁜 실내 인테리어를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성분들 너무 좋아하는 인테리어로서 타고난 미적 감각 가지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시트 또한 너무나 깔끔합니다. 바닐라 베이지 색상 특성상 흰색에 가까운 색상이기 때문에 때탐이라든지 오염에 취약한 색상으로 보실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정말 좋고요. 마음카의 특별한 스팀 살균 실내 클리닝까지 진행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깨끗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환상적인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또한 너무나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트의 주름이나 오염 전혀 없이 빤빤하게 깨끗한 가죽 상태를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옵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이테크 옵션으로 전자 계기판 보실 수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로 안전한 후측방 모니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반자율 주행 정보부터 내비게이션과 각종 주행 정보들까지 시선 분산 없이 주행하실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고요. 삼백육십 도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로 주차하실 때 더욱더 안심하시고 주차하실 수 있는 기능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풀옵션급에서는 차키로 간편하게 원격 시동과 자동주차 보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좁은 주차장에서 낑낑거리면서 승차하실 필요가 전혀 없이 편안하게 꺼내서 탑승하시면 되는 기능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전자식 사륜으로 터레인 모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도로 노면에 맞게 알아서 힘을 배분해주는 터레인 시스템으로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주행감을 뽐내는 차량입니다. 널찍한 디스플레이 살펴보시면 자동 무선 업데이트 가능한 고급형 육 세대 내비게이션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이산화탄소량 조절해서 졸음운전 예방해주고 자체 공기청정 기능까지 탑재된 스마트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당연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면 핸들에 보시면 최첨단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알아서 멈추어주니 더욱 안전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후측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보이지 않는 사각에서 갑자기 나타나는 차량들 회피해주는 회피 조향 기능 추가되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에이치디에이 기능으로 차로 유지 보조와 차간거리까지 알아서 조절해주니 더욱더 편안하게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량 정체 시에는 stop and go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아주 똑똑한 반자율주행 탑재된 차량입니다. 보험료 할인 특약 최대 칠 퍼센트 받을 수 있는 알뜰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고급 에스유브이는 뒷좌석도 다르다라는 것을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뒷좌석 정말 넓은 뒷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컴포트 옵션으로 이 열 전동 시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편안하게 뒤로 젖혀 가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독립적인 공조 시스템으로 뒷좌석에서 덥다, 춥다 이야기할 필요 없이 독자적인 온도 조절 가능한 차량입니다. 또 뒷좌석 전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 아이, 어르신 할 것 없이 누구나 편안하게 자외선 걱정 없는 차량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음카.
네, 오늘 차량 정말 외관만 예쁜 차량이 아닙니다. 정말 실내 색상부터 옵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상 주행 성능에는 지장을 주지 않는 부위이기도 하고요. 오히려 이 라디에이터 서포트를 교환한 차량들은 이 차량의 냉각기통을 전반적으로 다 교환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그런 부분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삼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 시끄럽지 않냐 하시겠지만 이 오늘 지브이팔십은 너무나 조용한 디젤 엔진 가지고 있고요. 디젤 엔진만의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 년에 이십만까지 엔진 보증이 살아있기 때문에 대표님들 안심하시고 엔진 걱정 없이 그냥 주행하시면 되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음카에서 준비한 오늘 gv80 가격은 삼천팔백구십만 원, 삼천팔백구십만 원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연비 좋은 gv80, 보증기간 넉넉한 gv80 안심하시고 구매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gv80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놀라운 가격, 또 차량 상태 꼼꼼히 검사하는 마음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마음카에서 선별해서 올리는 꿀매물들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사천 명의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